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심순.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. 대충 부엌에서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한겨울 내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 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배부르다, 생각 없다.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달빛꿈치가 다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손톱이 깎을 수도 차 없이 달콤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그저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외할머니 보고 싶다. 외할머니 보고 싶다. 그것이 그저 넉두리인 줄다. 한밤중 찾아게요 방 구석에서 한없이 소리지겨 울던 엄마를 본 순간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.